놀랍게도 우리의 마음은 두 가지 환경에서 다르게 작용합니다. 바로 내가 혼자서 누군가를 생각하지 않고 있을 때와 인간관계 속에 있으면서 상대를 떠올릴 때입니다. 혼자서 누군가를 생각하지 않을 때도 우리는 마음이 작용합니다. 이것을 사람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관계 속에서 상대와 교류를 하는 마음은 인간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혼자일 때가 아닌 상호 간의 인간관계에서 갈등과 상처가 만들어집니다. 반면 혼자가 돼서 누군가를 생각하지 않을 때는 스트레스와 상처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 속에서 마음의 깊은 스트레스와 상처가 잘 회복되지 않고 지속되는 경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갈등이 발생하여 나에게 지속적으로 스트레스와 상처가 생기고 있다면 그것을 먼저 상대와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스트레스와 상처는 인간관계에서 인간의 마음으로 있을 때 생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해결에 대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한 템포를 쉬며 잠시 혼자인 사람의 마음으로 돌아가 내 마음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처리하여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상대와의 문제도 처음처럼 힘들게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의견을 교환하고 문제를 해결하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스트레스 또는 상처의 상황에서 잠시 혼자 사람으로 돌아가 스트레스를 힐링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 놓으면 스트레스와 상처가 점점 커지는 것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처음은 쉽지 않겠지만 계속되는 갈등 속에서 한 템포 멈추는 습관이 결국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나를 보호하며 나의 마음을 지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상대 때문에 너무 힘들 때는 우선 한 템포 쉬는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합니다.